어, 미니다 미니 미니. 아, 우리 단체 사진 하나 찍자.
아, 너무 조용하다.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신 어, 친지 및 하객 여러분
자, 하나, 둘, 셋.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신랑 씨는 여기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얼굴 가까이, 최대한 가까이. 얼굴 이렇게 부빈다.
네, 계속해서 사진 촬영이 있사오니 잠시
사 층 연회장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돌아가실 때 놓고 가시는 소지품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나 밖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더라고.
같이 먹자.
가자. 차 자리 있어, 가자. 꺼, 꺼, 꺼. 이건 이게 제일 유명해.
꼬들살이 왜 꼬들살이?
꼬들 먹으면 꼬들꼬들하다고.
꼬들살이랑 부위가 있는 게 아니라 여기만.
아.